브이디비와 관련된 멋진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Solver에서 브이디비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내용에서는 그 점을 좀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론에 대해 조금 다뤄야 합니다. 이를 예제 공오라고 부르겠습니다. 예제 공오. 알겠습니다. 그리고 돼지를 만들어 봅시다. 그걸로 브이디비를 만들어 봅시다. 좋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해상도를 높여서 모든 세부 사항을 캡처합시다. 그리고 볼륨, 슬라이스를 해봅시다. 좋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볼륨의 한 조각을 정리하고 여기에 브이디비에 대한 약간의 이론이 있을 것입니다. 어, 브이디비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이 거리 브이디비를 가질 수 있는데 이는 본질적으로 표면까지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본질적으로 그것이 대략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따라서 표면이 있는 모든 곳은 영이 될 것입니다. 표면 외부는 점점 더 긍정적이 될 것이고 표면 내부는 점점 더 부정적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밀도 값은 영 점 영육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도 영 점 영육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밀도로 시각화하면, 자, 이걸 제거해 봅시다. 새로운 시각화 마커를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우리는 viewport에서 D를 눌러서 시각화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각화를 제거합시다. 플러스를 누르고 마커를 끌어옵니다. 밀도를 입력합시다. 맞죠? 그리고 여기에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맞습니다. 해상도를 조금 낮춰서 좀 더 쉽게 볼 수 있도록 합시다. 맞습니다. 그래서 표면에서는 영이 될 것이고 그 외부는 양수가 될 것입니다. 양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음수입니다. 그리고 일부 voxel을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디비는 일종의 어, 밴드 voxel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어, 브이디비는 희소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지 않은 일부 데이터를 버릴 것입니다. 예를 들어 후디니의 자체 볼륨 시스템과는 달리 여기에는 아이소 offset과 아이소 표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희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희소합니다. 그래서 여기 처음에는 모두 오인 것을 볼 수 있지만 내부 밴드를 늘리면 내부에 더 많은 세부 사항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부 정보가 필요하고 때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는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더 많이 저장할수록 더 무거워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륨을 보면 이 점 육사 메가바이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부와 외부를 모두 증가시키면 삼 엠비 메가바이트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큰 차이가 없지만 만약 꽤 무거운 볼륨이 있다면 실제로 꽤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본질적으로 이것은 우리의 거리 브이디비의 표면입니다. 본질적으로 어, 이것은 표면으로부터의 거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표면이 있고 그로부터의 거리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밀도 브이디비도 있으며 이는 Vogue 브이디비에 위치하게 됩니다. 본질적으로 내부의 모든 것이 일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바깥쪽은 제로가 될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해상도가 얼마나 높은지에 따라 약간의 범위가 있습니다. 실제로 모든 것을 정말로 포착할 수 있다면 가장자리에 약간의 fade가 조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내부는 일이고 음, 외부는 영이 될 것입니다. 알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본질적으로 이것이 표면 유형의 이론이며 밀도 브이디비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예, 뭐 추가적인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몇 가지 어, 예, 추가 브이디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우리의 어, 돼지가 있다면 예, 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벌스 우리의 돼지 모델에는 법선이 있죠. 그래서 법선 방향으로 표면을 확장하는 것과 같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이디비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는 법선이 없기 때문입니다. 브이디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름만 있고 표면만 있습니다. 여기에는 포인트가 없습니다. 실제로 여기에는 voxel들이 있으며 이를 Wrangler이나 볼륨 브이오피에서 독립적으로 조작할 수 있지만 스프레드시트에서는 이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면 모든 데이터가 여기 있지만 그게 일종의 이 컨테이너 안에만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어, 음, 여기 들어가서 볼륨 브이오피를 만들면 실제로 이 개별 voxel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당신이 여기 있는 모든 이름들이 매우, 매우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사실 이 모든 것들과 직접 대화할 수 있지만 법선 방향으로 무언가를 확장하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것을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브이디비 분석을 수행해야 하므로 우리의 브이디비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것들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울기는 본질적으로 법선 방향입니다. 원한다면 이것을 법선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름을 유지하지만 만약 우리가 그냥 법선이라고 부른다면 이것은 이 이름을 바꿀 것입니다. 이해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던 것을 덮었으며 이것은 벡터 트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동 소수점과 벡터 트리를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를 병합해야 하고 그러면 결합된 결과가 생깁니다. 그리고 실제 작은 표면과 함께 이동시켜야 합니다. 맞죠? 이제 우리는 부동 소수점인 표면과 벡터 트리, 법선이 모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원하는 대로 이름을 지을 수 있지만 논의를 위해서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해결기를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이 물체가 법선 방향으로 애니메이션처럼 이 움직이도록 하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 아, 우리가 그렇게 하기 전에 이걸 좀 더 잘 시각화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볼륨 트레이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볼륨 슬라이스를 해봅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볼륨을 슬라이스 하고 싶습니다. 이 시각화 도구를 끄겠습니다. 아, 여기 우리의 돼지 조각이 있습니다. 이제 이 브이디비 분석의 속도 볼륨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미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지만 이제 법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제 법선 방향이 약간 바깥쪽을 가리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이게 우리가 어떻게 시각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입니다. 실제로 우리 돼지의 법선 방향이 있습니다. 음, 여기 들어가 보죠. 우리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은 브이디비 advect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우리는 이것을 법선 방향으로 전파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입력을 사용하여 전파하고 이제 법선 방향으로 전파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고 재생 버튼을 눌러봅시다. 보시면 약간 밀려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현상은 한 번만 발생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분석을 우리의 해결기 안에서 수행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표면은 항상 변할 것이니까요. 맞죠? 계속 영향을 미치고 나서 법선 방향이 변경됩니다. 작업을 하면 같은 위치에 있게 되므로 이를 재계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분석을 해봅시다. 여기 내부에서 그리고 매 프레임마다 이 표면을 계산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우리는 이것을 이전 프레임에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조금 어리석었습니다. 좋아요. 이제 실제로 작동해야 합니다. 좋아요. 시작합시다. 좋아요. 이제 우리가 실제로 바깥쪽으로 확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브이디비 효과로 가서 time step을 조금 더 작게 변경해 보겠습니다. 아, 그게 맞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초기화. 좋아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그건, 그건 흥미롭게 보이지 않네요. 본질적으로 전체를 바깥쪽으로 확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피 슬라이스를 통해 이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보세요. 사실 내부도 어느 정도 채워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걸 실제로 살펴본다면 이상한 것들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다각형으로 이 작업을 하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선택하게 되면 내부로도 약간 밀어넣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부피가 잘 확장됩니다. 그러면 이 물체의 일부에서만 이 작업을 하고 싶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귀 부분에서만 하고 싶다고 가정해 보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solver에 두 번째 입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구를 만들어 보죠. 거기에 연결하고 다각형에서 브이디비를 만들어 봅시다. 그것을 Vogue 브이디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것을 solver 내부에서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외부에 두는 것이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더 쉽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귀에 놓아 봅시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모두 예, 이전 비디오에서 눈을 위해 비슷한 작업을 했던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로 들어가 봅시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생성한 이 normal, 즉 이 표준 벡터를 잡고 그것을 곱하고 싶습니다. 이 곱셈을 통해 우리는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밀도가 영인 부분이 될 것이고 밀도가 없는 곳입니다. 부피를 만들고 두 번째 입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입력은 구가 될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여기서 약간의 브이오피 마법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다른 입력의 정보를 보고 싶다면 부피 샘플이라는 것을 사용하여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point cloud와 매우 유사할 것입니다. 포인트로 point cloud 조회를 수행하면 각 voxel 주위를 살펴보게 되고 다른 입력에서 정보를 찾게 됩니다. 그런 다음 그 정보를 다른 입력에서 추출하고 그것으로 무언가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피 샘플을 할 것입니다. 샘플 벡터와 일반 부피 샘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피 샘플은 부동 소수점 수를 위한 것이며 이는 밀도를 샘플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샘플링하고 싶습니까? 모든 voxel의 위치에서 샘플링하고 싶습니다. 본질적으로 이것은 우리가 여기 가지고 있는 모든 voxel을 의미합니다.
즉, voxel은 쓰리디 픽셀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voxel을 일반적인 점으로 상상해 보세요. 일반적인 돼지가 있다면 우리는 점들이 있고 유사한 알브이디비도 이러한 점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들은 voxel이라고 불립니다. 우리는 모든 voxel 주위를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는 두 번째 입력에서 이 밀도를 추출할 것입니다. 두 번째 입력을 가져오고 싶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추출하고 싶습니까? 우리는 원시 이름을 원합니다. 기본적으로 추출할 것이며 항상 첫 번째 입력을 추출합니다. 하지만 밀도를 추출할 때 예를 들어 여러 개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뭔가를 병합했던 것처럼 이제 표면과 밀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얻는 경우 구체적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곳에서 밀도를 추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피 샘플링 기울기도 하고 싶습니다. 부피 샘플 벡터를 샘플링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입력에서 normal을 샘플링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해 우리가 생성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normal을 생성하고 있으므로 그것을 가져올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신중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binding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단지 그것이 작동하도록 보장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곱할 것이고 이 값으로 곱할 것입니다. 그런 다음 bind, 내보내기를 하겠다고 말할 것입니다. 이 값을 내보낼 것입니다. 벡터로서 우리는 이를 normal로 내보내고 싶습니다. 자, 이제 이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이 밀도로 곱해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볼륨 슬라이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것들을 전파하는데 사용될 것입니다. 이것을 살펴보기 위해 볼륨 슬라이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곳에만 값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곳은 어디에나 있었고 이제는 여기만 있을 것입니다. 브이디비 결합 도구를 사용하여 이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값을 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더블유에이피에서 작업하고 싶지 않다면 조금 더 제어할 수 있으며 나중에 그것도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 어, 여기에서 곱하기를 사용하고 볼륨 슬라이스를 수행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는 그게 실제로 작동하는지 봅시다. 그룹 B 밀도 그룹 A normal. 자, 이 경우에 실제로 작동할까요? 음, 그럼 이 경우에는 서로 다른 유형이기 때문에 아예 작동하지 않습니다. 같은 유형이라면 사용할 수 있었겠죠. 어쨌든 그게 무엇을 할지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의 귀가 바깥쪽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물론 이건 그렇게 흥미롭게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뭔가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구를 조금 더 크게 만들어서 그의 귀 전체를 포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약간의 fold off를 하고 싶다고 가정해요. 왜냐하면 부분이 매우 날카롭기 때문입니다. 브이디비에서 가운데 클릭하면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브이디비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볼륨 blur라는 것도 있습니다. 볼륨 blur는 브이디비에서는 작동하지 않고 오직 볼륨에서만 작동합니다. 작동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우리의 브이디비를 변환할 수 있습니다. 볼륨으로 변환됩니다. 색상이 초록색으로 변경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실제로 브이디비인지 볼륨인지 구별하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볼륨을 실제로 blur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꽤 좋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한다면 이후에 이것을 다시 브이디비로 변환해 봅시다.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이것은 볼륨에서도 작동할 것입니다. 그러나 브이디비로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간의 감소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외부 및 내부 밴드 볼륨을 증가시켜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조금 더 감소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우리는 아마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너무 많이 blur하면 가장자리가 약간 깨질 수 있으므로 조금만 blur할 수 있습니다. 맞죠? 좋습니다. 이제 조금 더 부드러운 감소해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만 의미가 있지만 뭐 감소해가 조금씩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좋아요. 이제 좀 더 흥미로운 작업을 해봅시다. 여기로 들어가서 볼륨을 올리고 여기서 멋진 작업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난류 노이즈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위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아, 실수로 비활성화해버렸네요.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예를 들어 normal을 곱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는 것처럼요. 일반 전구에서 당신의 노이즈로 곱할 수 있습니다. 악어 노이즈는 영과 일 사이에 있을 것이며 이 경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매개 변수들을 승격시켜 봅시다. 아니면 실제로 zero center noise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살펴봅시다. 설정 완료. 이제 우리는 이것을 노이즈로 곱하고 있는데 이는 이미 훨씬 더 멋져 보이게 만듭니다. Zero center Perlin noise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주파수를 조금 높여봅시다. 좋아요. 이제 시작합니다.
이 브이디비들은 외부에 이러한 밴드가 있어서 그 지점을 넘어 확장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멋질 것입니다. 이 밴드는 매우 강력하고 견고하여 확장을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본질적으로 그곳에는 voxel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작동은 해요. 하지만 가끔은 브이디비에 벡터를 추가하거나 브이디비에서 에스디에프를 활성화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에스디에프를 활성화하면 본질적으로 브이디비의 voxel 활성화가 확장됩니다. 몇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큰 차이를 만들 것 같지는 않으니 그 점을 염두에 두세요. 가끔 주변의 voxel을 활성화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밴드를 약간 늘릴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확실히 속도를 상당히 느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든 밴드를 가지고 있다면, 더 많은 밴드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시뮬레이션의 동작 방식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꽤 멋져 보이는 것을 염두에 두세요. 이걸 곡률이라고 부르세요. 아, 이렇게 해야 해요. 이걸 곡률이라고 부르고 실제로 병합하세요. 이 과정은 매우 중요하며 정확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를 얻을 것입니다. 노멀과 곡률입니다. 어, 곡률은 이전에 다각형에서 사용해 본 적이 있다면 이걸 subdivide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전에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shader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측정을 해봅시다. 위에 있는 측정 도구로 비슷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곡률과 색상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곡률에서 램프를 설정해 봅시다. 자, 이제 몇 개의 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곡률은 본질적으로 곡선이 더 많은 점에서 흰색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검은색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기 볼륨 브이오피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과 유사합니다. 또는 비니 분석에서. 그래서 우리는 그곳에서 곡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곡률을 볼륨 샘플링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입력에서 곡률을 가져오고 이 값들에 따라 매우 작거나 매우 클 수 있기 때문에 적합 범위를 곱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제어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목적지 최소값과 추정 최대값을 가져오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건가요? 아, 이 경우에는 우리의 view를 우리의 객체와 입력에 연결하는 것이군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실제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항상 업데이트되지 않는 것 같았고 예상했던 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증가시켜야 할 것 같아요. 무언가를 하려면 이러한 값들을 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 곡률에 따라 더 많이 또는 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실 수 있죠? 좋아요. 이제 이 부분이 더 곡률이 있는 곳에서는 더 확장되고 덜 곡률이 있는 곳에서는 덜 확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브이디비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다각형에 대해 이제 우리는 귀가 있는 돼지를 얻을 것이며 그 모습은 정말로 좋지 않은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음, 그게 브이디비 수송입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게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브이디비 수송만으로 얼마나 멋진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모션 그래픽 작업 흐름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어디서나 항상 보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것을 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비디오로 넘어가서 좀 더 기술적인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우리는 subsolver 안에서 간단한 입자 solver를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모든 서론장이 끝났습니다. 이 내용이 매우 유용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배우고 싶다면 물론 우리는 정말 더 고급스러운 내용을 다룰 추가적인 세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충돌을 포함하여 Houdini pop solver를 복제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 입자를 추가하고 팝 힘, 작용의 볼륨, 다양한 것들을 넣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pop solver가 하는 많은 작업을 복제할 예정입니다. 정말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래서 hopefully 거기서 뵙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지금까지 모든 챕터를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챕터에서 뵙겠습니다.